되니까요. 네. 자, 중앙에 서시고요. 먼저 중앙부터. 네.
아, 이멘트 아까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플래시 터지면 위플래시 주셔야 되니까요.
뭐요? 아, 위플래시.
네.
너무 좋아요.
반응이 없잖아요. 안 하려고 했는데 형들이 좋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네. <laughs>
마이크 내려가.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하지 말았어요.
네네네. <laughs> 중앙. 네, 아. 좌. 좌. 하트. 네, 이제 우. 우. 네, 좋아요. 다시 중앙으로 이 층. 네, 좋습니다, 여러분. 어, 프레스콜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유진, 유진이들만 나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괜찮죠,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깨 붙이고 서주세요. 네. <laughs> 재밌는 시간이 왔군요. 네. 아궁빵! 아, 아궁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네. 좋아요. 어. 아궁빵. 좋아요. 체리피스. 용, 용. 체리피스. 이게 체리, 체리. 응. 꼭다리, 꼭다리. 꼭다리. 어, 꼭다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좋아요. 어, 마지막으로 윙크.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혜진즈들 앞으로 와주실게요.
자, 엄마들.
아니, 아니, 마이크.
자, 엄마들.
엄마들 백덤블링. 제때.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 관객분들과